<clears throat> 네, 오늘은 출애굽기 16장을 본문으로 해서 만나와 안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저한테 주셨던 은혜들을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22년도에 아내랑 이렇게 결혼식을 올리고 어떻게 코로나가 이제 끝나갈 시기라는 그런 운도 있었고 또 많은 분들이 배려해 주셔가지고 신혼여행을 이렇게 유럽으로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들이 좋았지만 그 중에서도 좀 행복했던 기억은 유럽의 길거리를 걷는 경험이었습니다. 메인 도로, 주요 도로에서 건물과 건물들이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 길거리의 폭이 굉장히 넓었습니다. 근데 또 도로와 도로 사이에는 인도가 있고 차들은 그렇게 빠르게 지나가지 않아가지고 천천히 걷고 싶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참 그때 그곳을 걸었던 것들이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생각했습니다. 아, 나는 유럽 체질이구나. 나의 조상 중에 유럽인이 있는 것 같다. 나의 피 속에 유럽의 피가 끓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믿지 않으셔도 좋겠지만 저는 그렇게 믿기로 했습니다. 근데 또 제가 어찌되었든 학부 때 부전공을 했던 것이 지역개발학이었거든요. 지역개발학에서는 교통과 도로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엄청 얕게 공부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 유럽의 거리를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데 우리 광주광역시에도 이렇게 좋은 길거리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 광주광역시도 이런 도로를, 이런 걸을 만한 길거리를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을 했었는데, 근데 이 도로 만들려면 사유지를 사야 되는데 광주광역시에 그만한 돈은 없는 것 같은데 그런 생각도 들고, 돈이 없으니까 그럼 제도를 바꾸자. 근데 만약에 제도를 바꾸면 또 이거 사유지를 공유화해야 되는데 우리의 의식 수준이 그 정도인가, 그것들을 내어놓을 수 있는가라고 물어보면 또 그렇게 자신 있는 대답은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유럽에 이르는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아름다운 거리를, 아름다운 도로를 만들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제 나름대로의 찾은 답은 아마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의식, 그리고 그 의식을 공유했던 그 시간들, 그리고 그 의식이 보통 사람들의 문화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아마 유럽에서는 그렇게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나름대로의 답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멋진 거리를, 걸을 만한 거리, 행복한 거리를 만드는 것이 뜻이라고 한다면 그 뜻이 사람들 속에 공유되어서 오랜 시간 동안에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문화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주제, 뜻이라든가 주제, 문화라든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저에게 주신 어떤 답들을 찾았던 과정, 그것들을 담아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 16장 전체를 이렇게 다루고 싶었습니다. 근데 16장 전체를 같이 읽기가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22절부터 30절까지만 같이 읽었고 포인트들이 되는 그런 구절들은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16장이 특이한 것이 16장의 순서가 사건의 시간적인 순서대로는 좀 배열되어 있지 않아서 조금 혼란스러울 수 있는데 16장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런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노예로 지내다가 탈출해서 이제 광야로 갔는데 자신들을 데리고 나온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왜 굳이 자신들을 탈출시켜서 굶어 죽게 만드냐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그 원망을 들었고 그에 대해서 아침에는 만나라는 빵을 주시고 저녁에는 메추라기라는 고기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고자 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만나는 그날, 그날 아침에 주시는데 그날이 지나면 썩어버립니다. 그리고 후반부에는 안식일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하나님 이스라엘 족속에게 안식일, 그러니까 일곱 번째 날은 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날인 토요일, 그때는 금요일이었겠죠? 근데 만나가 두 배로 주어졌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16장의 주요한 흐름입니다. 이제 본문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고 싶습니다. 네, 한 장 더 넘겨주시면 본문 1절입니다. 1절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렀다. 이집트 땅에서 나온 뒤 둘째 달 보름이 되던 날이었다라고 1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노예로 지냈던 기간이 430년이라고 합니다. 430년이 지난 후에 이집트에서 탈출해서 홍해를 건너 이 광야 땅에 도착했는데 그 기간이 한 달하고 보름, 45일이 지났습니다. 이집트를 탈출하면서 또 10가지 재앙도 보고 홍해가 갈라지는 경험도 했지만 고작 45일, 이 45일은 430년이라는 시간에 비하면 너무나도 터무니없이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을 잘 나타내는 단어가 2절에 나타난, 혹시 2절, 네, 원망이라는 단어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네, <laughs> 이스라엘 민족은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는데 그 이유는 먹을 것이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집트에서 노예로 있으면 가마 옆에 앉아서 음식을 배부르게 먹었을 텐데 지금 자기들을 데리고 나와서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들을 노예에서 탈출하게 한 것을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원망은 여전히 노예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430년 동안에 노예로 살았던 이스라엘에게 어떻게 자유인으로서의 정체성이 있고 또 자기 삶을 가꿀 수 있는 습관이 있겠으며 자기 민족의 문화가 있었겠습니까? 근데 생각해보면 노예가 할 수 있는 것이 자기들을 부리는 주인을 원망하는 것 말고 또 무엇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도 이스라엘 민족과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참 자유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살아가다가 삶의 작은 문제 앞에 맞닥뜨리면 쉽게 다시 원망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제가 그런 것 같습니다. 아내를 원망하는 마음이 순간순간에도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올 때가 있고 또 내 상황을 원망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네. 운전하다 보면 또 제 앞에 가는 그 차가 그렇게 또 원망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습니다. 어쩌면 가족을 원망하고 또 내 직장을 원망하기도 하고요. 날씨가 추우면 춥다고 원망하고 더우면 덥다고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기보다는 당장에 나에게 다가오는 불편함을 느끼면 옛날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자녀의 이전의 방식대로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옛 삶의 방식을 반복하려는 것이 우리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이러한 원망, 이 원망을 들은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이야기하십니다. 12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스라엘 자손이 원망하는 소리를 들었다. 너는 그들에게 너희가 자신에게 고개가 없고 아침에 돌아오는 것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될 때에 너희는 다시 너희의 하나님을 알게 되리라 하고 말하였다.
아멘. 네, 하나님은 이 원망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라는 그 사실을 알게 하고 싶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자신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려는 그 뜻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다라는 그 인식을 심어주고 싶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만나와 메추라기였습니다. 다음은 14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안개가 걷히고 나니 이럴 수가 광야 지면에 마치 땅 위에 서리처럼 보이는 가는 쌀아기 같은 것이 덮여 있는 것이 아닌가 라고 합니다. 아침이 되면 쌀가루 같은 것이 땅 위에 덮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것을 만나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은 꿀 섞은 과자와 같았다라고 합니다. 광야에서 먹을 수 있는 양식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이 양식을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한 것은 없습니다. 일조한 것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거저 주신 것이 만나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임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만나를 주시는 방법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네, 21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가 빠뜨린 것 같은데 제가 읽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침마다 자기들이 먹을 만큼씩만 거두었다. 해가 뜨겁게 쪼이면 그것은 다 녹아버렸다. 만나는 매일 새롭게 아침마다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아침에 받은 것은 그날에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날에는 이틀치를 주셨죠. 여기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방법이 드러납니다. 그것은 반복이라는 방법입니다. 월요일부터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까지 반복해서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 머무는 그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만나를 반복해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는 이렇게 반복되는 것들 속에 있습니다. 물론 크게 이루어지는 몇 번의 사건들 속에서도 은혜가 있지만 반복되는 것들 속에서 은혜를 찾을 수 있습니다. 무엇이 반복될까요? 해가 뜨고 아침을 맞이하는 것이 매일매일 반복됩니다. 밥을 먹는 것도 매일매일 반복되죠. 밥을 먹었으면 설거지를 하는 것이 매일매일 반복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매년 반복됩니다. 여름이 되면 더워지는 것이 반복되고 또 겨울이 되면 눈이 내리는 것이 반복됩니다. 하나님은 이 만나를 반복해서 주심으로 하나님의 뜻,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자 하시는 그 정체성을 심어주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 반복되는 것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같이 출근하는 출근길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경험하시고 또 매일같이 숨쉬는 나의 이 심장 소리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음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뜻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하나님이 만나를 주시는 것을 살펴보았으니까, 하나님이 하셨던 것을 살펴보았으니까, 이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하는 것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이번에는 29절입니다. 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었으니 엿새날에는 내가 너희에게 양식 이틀치를 준다.
너희 아무도 집을 떠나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된다. 너희는 이것을 명심하여야 한다.
아멘. 29절 초반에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안식일을 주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6일 동안 일하고 하루를 쉬라고 하신 것입니다. 다른 본문인 출애굽기 20장에서 보면 안식일에는 아들, 딸, 남종, 여종, 집짐승, 나그네에게도 일을 하지 않고 쉼을 갖게 하셨습니다. 근데 이 안식일을 주셨다라는 말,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말이 이번 한 번만 지키라고 하신 것일까요? 네, 잘 아시다시피 아닙니다. 매번 돌아오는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신 것입니다. 오늘로부터 7일 뒤에 오는 다음 안식일, 또 그 다음 안식일, 그 다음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신 것입니다. 만나가 반복되는 것처럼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도 반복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반복을 요구하셨습니다. 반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셨습니다. 근데 안식일의 개념은 저희가 창세기 1장에서 시작되었지만, 있었지만 아담을 지나고 노아, 많은 사람들, 셋의 자손들, 그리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지나서 출애굽기 이때부터 안식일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시작된 이때로부터 안식일은 수천 년 동안 반복되었습니다. 이 수천 년 동안 반복되는 안식일에는 힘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근데 정말 이스라엘이 안식일을 지켰을까요? 처음에는 이스라엘이 안식일을 지켰겠죠. 그런데 수천 년이 지난 뒤에는 안식일이 반복된 그 뒤에는, 그리고 안식일이 그들의 문화가 된 뒤에는 오히려 안식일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스라엘 자손을 지켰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 있을 때 민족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은, 그 힘은 이스라엘이 포로 신분에도 안식일을 반복해서 지켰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이 이번에는 이스라엘을 지켜서 민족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로부터 또 수천 년이 지나서 안식일은 주일, 일요일이라는 이름으로 노동자들과 농민들의 삶을 지켰습니다. 산업혁명이 일어나는 그때 노동자들은 매일같이 공장의 부품으로 일을 했어야 했는데, 또 소작농들도 매일같이 땅을 일구어야 했었는데, 안식일은 그들의 노동에서 쉼을 주고 그들의 삶을, 그들의 생활을 지키는 그 안식을 제공했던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안식일을 지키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우리 각자가 반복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반복되고, 또 새벽 기도가 반복되고, 예수 기도가 반복되고, 주일 예배가 반복되고, 또 양육과정에서 저희 배운 텐텐텐이 반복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개인의 차원에서의 반복은 우리에게 거룩한 습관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습관은 우리의 실력을 더욱더 예리하게 만들고 더욱더 세밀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파리올림픽 아마 기억하시면 배드민턴 금메달리스트 안세영 선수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안세영 선수가 얼마 전에 그런 말을 했습니다. 반복에 지치지 않겠다. 네, 맞습니다. 운동에서의 훈련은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반복 속에서 훈련하는 동작이 비로소 자신의 것이 되고 그때 자신의 실력이 쌓입니다. 탁구도 그렇고 배드민턴도 그렇고 수영도 모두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부와 시험도 마찬가지죠. 공부한 다음에 시험 문제를 반복해서 풀고 비슷한 유형의 시험 문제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풀면 그때야 비로소 자신의 실력이 쌓입니다. 저희 찬양팀도 그렇죠. 매주 반복해서 모이는 그 반복 속에 찬양팀의 실력도 성장하고 있는 것을 저희가 눈 가까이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기도가 말씀이 반복되고 또 공동체의 만남이 반복되어야 비로소 우리의 신앙도 성장합니다. 네, 그러고 보면 예수님께서도 참 반복 속에 계셨던 것 같습니다. 아니, 반복 속에 계셨습니다. 늘 하시던 대로 감람산에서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고요. 그것은 늘 반복해서 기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예수님은 자신을 살아있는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나가 반복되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은 떡이신 예수님을 반복해서 먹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찬식을 하시면서 떡을 떼시고 포도주를 나누셨습니다. 이후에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초대교회는 날마다 모여서 날마다 떡을 떼고 날마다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반복되는 안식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심을 선포하게 했습니다. 이제 안식일은 우리가 주일이라는 이름으로 예수님을 반복해서 기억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안식일이라는 이 반복되는 사건들을 어쩌면 율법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 어쩌면 규칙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차원에서 보면 습관이기도 하고 공동체 차원에서 보면 반복되는 삶의 모습들은 문화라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안식일을 이 공동체, 이스라엘 공동체의 문화로 보고자 합니다. 안식일처럼 문화에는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김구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만큼 문화는 힘이 있습니다. 그것은 경제적으로 볼 때 아마 제일 쉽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주도로 여행 갈 바에는 해외여행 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주도의 관광사업이 굉장히 망하는 처지까지 이르러야 하는데 또 그만큼은 아니고 조금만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중국인 관광객이 늘어서 그 감소폭이 좀 줄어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좀 살펴보니까 드라마 이 폭삭 속았수다의 영향으로 중국인들에게 인기를 끌고 또 그 영향으로 중국인 관광객이 늘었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 상황이 좋냐, 제주도의 물가가 비싸냐라는 것은 또 다르게 이야기해야 하는 것일 것입니다. 또 관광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올해 7월은 이 외국인 관광객이 작년보다 23%가 늘었다라고 합니다. 많은 매체에서 이야기하기를 잘 아시다시피 넷플릭스의 그 K-팝 데몬 헌터스의 영향이라고 합니다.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 음악, 음식들, 그리고 낙산공원과 같은 장소들, 그리고 국립중앙박물관을 방문하기 위해서 수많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문화에는 힘이 있습니다. 이것은 경제적으로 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또 다른 부분에서도 강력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모세는 안식일에는 만나를 얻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에 대한 이스라엘 반응을 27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말하였는데도
백성 가운데서 어떤 사람은 그것을 거두러 갔다.
그러나 못하였다. 근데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해도 꼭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수천 년 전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저 자신이기도 합니다. 부끄럽지만 말입니다. 저도 어린이 예배에서 꼭 한 번씩 늦습니다. 일찍 움직이면 되는데 꼭 한 가지씩 빠뜨려서 늦고, 또 제 시간에 도착했는데 또 어떨 때는 컴퓨터랑 TV 화면이랑 연결이 잘 안 돼가지고 꼭 늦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예배 시간이 2분, 3분씩 늦어집니다. 예배 시간이 반복되어서 지켜져야 하는데 시행착오가 생깁니다. 그만큼 반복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시행착오에도 꾸준한 반복은 우리에게 문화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어린이 예배에서도 시간이 지켜지는 문화가 하루빨리 만들어지기를 원합니다. 저도 반복하고 또 어린이들도 반복해서 그러한 문화가 어린이들에게 자리 잡기를 원합니다. 네, 여러분 한번 제가 여쭤보고 싶습니다. 슬기교회와 성안비전교회 참 좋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왜 두 교회를 이렇게 출석하시나요? 나름대로의 답이 있으실 것입니다. 근데 주변에 건물도 많고, 건물도 크고 돈도 많은 교회도 있는데 우리가 슬기교회와 성안비전교회를 출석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유롭고 존중하는 분위기가 있고 또 두 분의 목사님들이 계시고 맛있는 점심 식사, 이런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저도 또 그러하지만 그 중에 하나는 저는 우리에게 뜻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작지만 뜻이 있는 교회라는 그 정체성이 있기 때문에 저도 슬기교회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테랑이라는 영화 아마 기억나실 것입니다. 거기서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이런 대사가 있죠. 원래는 강수연 씨가 촬영 현장에서 많이 쓴 말이었는데 감독이 그 대사를 가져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대사를 빌리면 오늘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돈이 없지 우리가 뜻이 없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가지고 있는 뜻은 무엇입니까? 작아도 건강한 교회, 한국 교회를 위해서 힘쓰는 교회, 함께하는 공동체라는 뜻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뜻을 구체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반복이라는 것을 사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복을 요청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문화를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이 문화는 하나님의 뜻을 담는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요즘에 문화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린이 교회에서의 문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마라톤 대회 나가고 11월에는 고창 마라톤 대회를 참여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이 마라톤 대회라는 목표를 갖고 뛰어보는, 연습하는 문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요일 저녁에 격주로 과학기술원 운동장에서 어린이들과 선생님들과 같이 걷고 뛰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달리는 것만은 아닙니다. 걸으면서 일상을 이야기하고요. 또 자신들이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학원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렇게 이야기하는 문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친구랑 싸웠던 일들도 이야기하고 또 누가 누구를 좋아한다 이런 일들도 걸으면서 뛰면서 이야기하는 문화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뛰는 게 힘들어서 괴로워하기도 하고 또 나누는 이야기가 즐거워서 웃기도 하고 그런 문화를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문화에 대해서 잘하는 것은 아니지만, 아니 오히려 모르는 것이 맞죠. 안식일을 반복해서 지켰던 그 이스라엘 민족을 기억합니다. 반복해서 운동장을 걷고 뛰면서 서로의 삶이 맞닿는 어린이들의 문화가 만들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 문화 속에서 어린이교회 공동체라는 그 뜻이 담겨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어린이교회에서도 바라보는 저희가 볼 수 있는 몇 가지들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간식거리를 이렇게 가져옵니다. 사탕을 가져오고 나눠주죠. 그러면 그 다다음 주에는 또 다른 친구가 이렇게 가져와서 또 나눠줍니다. 그럼 또 다른 친구도 가져와서 나눠주죠. 반복과 반복 속에 어린이들의 문화가 형성되는 것도 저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반복은 개인에게는 습관을 만듭니다. 그리고 습관은 한 사람을 한층 더 성장시킵니다. 개인에게 반복이 습관을 만든다면 공동체에게 있어서 반복은 공동체의 문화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반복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가족에는, 우리 가정에는 어떤 뜻이 있으십니까? 그 뜻을 위해서 우리 가정에 어떤 문화를 만들어 내시겠습니까?
가족 예배라는 문화는 어떠십니까? 가족 뉴스나 가족 신문이라는 문화도 좋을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가지고 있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문화를 만들기를 원하십니까? 예배 시간에 일찍 도착하는 문화는 어떠신가요? 삶의 교회에서 말씀과 삶이 공유되는 그런 문화는 어떠신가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문화가 만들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이것은 각 삶의 교회와 부서와 기관에서 이야기에서 의견이 모아져야 할 것입니다. 의견이 모아진다면 그 문화를 위해서 반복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문화로 구체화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민족이 안식일을 지켰죠. 근데 시간이 흐른 뒤에 수많은 반복 속에서 안식일이 오히려 이스라엘 족속을 지켜냈던 것처럼 우리가 반복을 이루고 문화를 만들어낸다면 그 언젠가 또 우리가 만들어낸 그 문화가 우리를 지켜낼 그날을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원망을 가지고 있던 여전히 노예였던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만나를 반복해서 주셨고 또 안식일을 반복해서 지키기를 원하셨습니다. 반복 속에는 힘이 있습니다. 안식일은 반복되어 문화를 만들어냈고 그 문화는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냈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을 이루어내는 반복을 생각하게 하시고 그 반복 속에 우리 교회 공동체의 문화가, 가족 공동체의 문화가 형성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